안녕하세요. 차승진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우리 샌드박스 코인에 대해서 언제까지 보유를 해야 될까, 그리고 샌드박스 물리신 분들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에 대한 우리 분석 영상을 빠르게 준비를 해보도록 할 텐데요. 자, 샌드박스가 하락 구간과 상승 구간, 그리고 현재는 하락 구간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자, 많은 투자자분들이 지난 4개월 정도 물리신 분들이 많으실 수 있는 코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궁금하신 부분들도 이제 많을 것 같은데요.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샌드박스 코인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잘 살펴가시기 바라겠고요. 그리고 샌드박스 코인뿐만 아니라 우리 비트가 뭐 하락장이죠. 자, 상승 추세 3월 중순부터 한 달 정도 강세 보였다가 그 이후로부터는 한 달, 두 달 동안 꾸준하게 좀 하락하고 있습니다. 뭐 실리콘밸리 악재보다도 우리 SEC발 미등록 증권에 대한 지명과 그리고 우리 로빈후드에서 특정 코인들 상폐한다고 하면서 아직 6월 말까지 한 번 더 무너졌다가 암호화폐 시장 반등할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자, 비트코인 방향성 그리고 여러분들 보유 중인 코인들, 종목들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하단 제 핸드폰 번호로 숫자 1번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거나 아니면 여러분들의 보유 종목들 우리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문자로 종목 상담을 남겨주시면 제가 완벽하게 대응할 수 있는 전략들을 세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디서 추가 대응을 해야 되는지, 그리고 가망이 없는 코인들은 좀 손절 의견을 좀 제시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우리 구독자분들이시라면은 바로 제 개인 번호로 문자 남기셔가지고 보유 중인 코인들 상담받고 분석 의견 같이 공유받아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먼저 우리 샌드박스 코인은 최근에 좀 이제 악재가 SEC 미등록 증권으로 지목이 되면서 무너졌지만은 자, 요날 연초에 있었던 저점 부근에서 일단은 쌍바닥을 다지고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저는 아직까지는 추세 이탈 아니라고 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많이 빠졌다 반등할 때가 오히려 저점 매수 관점에서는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기회거든요. 실제로 1월 달부터 2월 8일까지 두 달 딱 기다려가지고 여기 딱 돈 들어올 때 주가 얼마 올랐나요? 대략 1,100원까지 두 배 정도의 시세가 나왔습니다. 지금은 2월 달부터 6월 달까지 4개월 동안 낙폭을 확대하면서 다시 리셋이 된 자리이기 때문에 오히려 저는 오히려 지금 샌드박스 코인을 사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오히려 지금 1, 2주 정도, 일주일 정도 조정받고 일주일 정도 기간 조정받으면서 저점을 잘 다져가고 있다 라는 거는 앞으로 샌드박스 코인 같은 경우는 자, 밑으로 460원 가격을 손절 잡고 480원과 그리고 500원 가격에서는 여러분들이 저점 매수 관점으로 공략을 해서 물량을 확보한 뒤 이 낙폭에 대한 기술적 반등이 빠르면 일주일, 그리고 길면은 저는 대략 4개월 정도를 봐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자, 어쨌든 우리 과거에 폭등했고 그 시세를 반납한 저점과 그리고 지금의 이중바닥 가격에서는 여러분들이 매수냐 매도냐 저는 적극적인 추가 대응을 하셔도 좋은 구간이다. 그래서 물리신 분들은 얼마 460원에 지지선 대응하시면서 480원에서 500원 가격 물량을 확보하고 그리고 나서 얼마를 목표로 1차 650원 가격 그리고 2차 목표가는 자, 직전에 차익 떨어진 가격의 저항대 얼마죠? 800원 가격이죠. 그래서 이 가격까지 빠르면 일주일 정도 단기 시세 노려보시고 650원 돌파하면 800원 구간까지의 2차 상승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500원에 잡았는데 일주일 정도 반등 노려보니까 이 정도까지 올라오고 여기서 과거에는 지지선이었으나 이탈했기 때문에 저항받는다면 매도하고 단타 대응하고 그리고 빠졌을 때 다시 잡아서 다시 30%, 60% 크게 수익 실현의 기회를 노려보는 전략들을 좀 세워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샌드박스 코인의 상승턴이 왔는데 결과적으로 나는 마이너스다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이 조정 구간 추가 대응을 안 하신 겁니다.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수급이 바닥에서 들어오고 상승으로 전환될 때는 단타가 대응이고 시세 나올 때 빠르게 털고 나오는 게 중요한데 오늘 영상 저점 잡고 고점 매도 전략까지 같이 업데이트하고 싶으신 분들은 하단 번호로 숫자 1번 문자 남기셔서 우리 샌드박스 코인에 대한 실시간 전략들, 매수 매도 타점들 같이 업데이트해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650원 정도까지 우리 일단은 단기 시세 예측해 드리도록 하겠고 여기서 매도할지 더 들고 갈지는 후속 영상 통해서 가이드라인 잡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하단 번호로 숫자 1번 문자 남겨주시는 구독자분들에게는 제가 하루에 여러분들 일당 10%씩 수익 챙길 수 있는 타점들 잡아드릴 건데요. 자, 매수하면 수익 날 수 있는 타점들이 존재합니다. 과대낙폭에서 반등하는 지점들 밑으로 손절할 수 있죠. 하지만 손절은 짧게, 위로 수익은 10% 이렇게 타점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함께 매매하시면서 하루 1,000만원 기준 100만원 익절하면 그날 일당 끝. 다음날 또 10% 익절하면 100만원 수익 챙기고 그날 매매 끝. 그러다가 이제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기회들, 자, 90% 그리고 300% 이렇게 크게 수익 내는 기회들도 제가 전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하루에 10% 정도 꾸준하게 수익을 만들고 싶다. 혹은 바닥에서 10%, 30% 수익 내려고 들어갔다가 예상과 다르게 더 시세가 크게 나온다면은 여기서는 50%, 100% 크게 수익을 낼 수 있는 자리가 만들어질 수도 있으니까요. 중장기 매집할 코인들, 단타칠 코인들 카톡방에서 계속 공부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오늘 샌드박스 코인에 대한 우리 물리신 분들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그리고 짧게는 일주일, 길게는 4개월 정도 반등을 노려보시는 게 좋다. 이렇게 오늘 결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